티비엔 새 수목 드라마 마더가 따뜻한 분위기의 감성 티저를 공개했다. 오는 일월 이십사일 첫 방송 예정인 티비엔 새 수목 드라마 마더 연출 김철규 극본 정석영 제작 스튜디오 드래곤 엄마가 되기엔 차은 선생님이 보영분과 엄마에게 버림받은 여덟 살 여자아이 허율분의 진짜 모녀가 되기 위한 가짜 모녀의 가슴 시린 러브스토리 마더의 감성 티저 영상이 지난 오일 공개돼 화제를 모은다. 허율 해나 역의 천진난만한 목소리가 최초 공개되며 한겨울 따뜻한 온기를 전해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것. 공개된 영상은 플랫폼에서 기차를 기다리는 이보영과 허율의 모습으로 시작된다. 이보영은 고사리 같은 작은 손으로 무언가를 열심히 적고 있는 허율을 바라보며 해나는 어쩜 그렇게 항상 웃고 있니 라며 다정하게 묻고 있어 시선을 끈다. 이어 좋아하는 건 노트라는 허율의 목소리와 함께 노트 속의 비밀들이 하나씩 영상으로 등장한다. 구부러진 비탈길, 길고양이와 눈이 마주친 순간 점점 커지는 풍선, 카페라떼가 차례로 나온 뒤 마지막으로 또박또박 써내려간 강수진 선생님 처음 웃은 날 이 클로즈업 돼 눈길을 끈다. 선생님도 힘들 땐 좋아하는 걸 생각해보세요 라는 허율의 따뜻한 나레이션과 함께 이보영의 입가에 손을 올려 직접 미소를 만들어보는 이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만든다. 이처럼 어린아이임에도 불구하고 속 깊은 허율의 행동으로 이보영의 얼굴에 행복한 미소가 번져 미소 짓게 한다. 큰 위로를 받은 이보영이 이제 이 아이의 엄마가 되려 합니다라는 굳은 결심을 다짐한 채 허율과 손을 꼭 맞잡고 앞을 향해 걸어나가 두 사람의 가슴 따뜻한 여정이 어떻게 진행될지 궁금증을 증폭시킨다. 한편 티비엔 새 수목 드라마 마더는 도쿄 드라마 어워드 사관왕 등 작품성과 화제성이 검증된 최고의 웰메이드 일드로 손꼽히는 동명의 일본 드라마를 원작으로 하는 이천십팔 년 티비엔 첫 상반기 기대작 슬기로운 감방생활 후속으로 오는 일월 이십사일 수밤 구 시 삼십 분 첫 방송될.